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안심카 구자욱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소중한 시간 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정말 하루하루 행복하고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차량은요. 자, 기아 최고급 세단, 예, 더 뉴 k9 이 세대, 자, 그 중에서도 삼 점 삼 터보, 예, 베스트 셀렉션 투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의 포인트는요. 자, 이십이 년형 약 칠만 구천 킬로미터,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정말 신차 보증 여유있게 남아있다라는 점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단순 교환 없는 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최상위 트림 베스트 셀렉션 투 정말 풍부한 옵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색상 또한 외관은 디크로마 블루, 자, 내부는 정말 많이 찾으시는 퀄팅 나파 가죽, 예, 새들 브라운 시트 정말 조화롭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더 뉴 k9 이 세대 신차가 약 팔천백만 원 정도 되는데요. 정말 안심카에서 가성비를 더해 준비했으니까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정말 자랑할 게 많은 더 뉴 k9 이 세대의 스펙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추천 차량 스펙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이구구 너의 구칠오일, 예, 당사가 백 퍼센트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예, 없다는 거 고지 한 번만 드리고요. 자, 더 뉴 k9 이 세대 삼 점 삼 터보 사륜 베스트 셀렉션 투 모델입니다. 이십일 년 구월 등록 이십이 년형 모델이고요. 자, 주행거리는 약 칠만 구천 킬로미터, 예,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신차 보증 오 년에 십이만, 예, 먼저 도량 기준 했을 때 신차 보증 여유있게 남아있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색상, 자, 외관은 디크로마 블루, 자, 내부는 프리미엄 팩 옵션으로 새들 브라운 퀄팅 나파 가죽 정말 조화롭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자, 베스트 셀렉션 투 최상위급 트림이기에 자, 프리미엄 팩, 렉시콘 사운드, 브이아이피 컬렉션, 전자제어 서스펜션, 슈퍼비전 클러스터, 썬루프까지 예, 정말 풀 옵션급 차량입니다. 자, 단순 교환 없는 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정말 신차 보증 정말 여유있게 남아있는 더 뉴 k9 이 세대 외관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외관 상태 한번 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이구구 너의 구칠오일, 예, 더 뉴 k9 이 세대 삼 점 삼 터보 사륜 베스트 셀렉션 투 모델이고요. 자, 전반부 그릴부 모습, 네, 역시나 뭐 깔끔하고 예, 정말 관리 잘 된 차량 확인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그 하, 어, 하단부 보시면 어라운드뷰 전방 카메라, 자, 기아 엠블럼 네, 이상 없이 장착되어 있고요. 자, 라이트 부분입니다. 자, 지능형 헤드램프, 정말 야간 운전함에 있어서 많은 도움, 예, 안전에 도움받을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더라도 정말 백화 현상 없고요. 자, 스크래치 없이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자, 본넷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정말 광택 및 유리막 코팅 통해서 완벽하게 상품화한 차량이고요. 당연히 뭐 돌팀이나 스크래치 없이 예, 정말 깔끔한 컨디션 네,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 라이트도 마찬가지로 자, 가까이서 보시더라도 백화 현상 없고요. 정말 스크래치 없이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자, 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대해서 가까이서 보시더라도 저희가 휠 복원, 내장 모두 완벽하게 상품화한 차량이고요. 자, 타이어 tread는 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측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뭐 문콕이라던가 뭐 스크래치, 단차 없이 예, 관리된 모습 보일 수가 있겠고요. 자, 외관은 저희가 디크로마 블루, 실제로 보시면 너무나 고급스럽고요. 자, 내부는 프리미엄 팩 옵션으로 새들 브라운, 퀄팅 나파 가죽 정말 조화롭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휠 당연히 예, 휠 복원 완료했기 때문에 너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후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자, k9 이 세대 예, 전자식 사륜 모델이고요. 정말 사계절 내내 안전운행하는데 큰 도움 네, 받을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시면 네, 이음 없이 작동되는 전동 트렁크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자, 이렇게 트렁크 부분, 네, 저희가 뭐 실내 클리닝 완벽하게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뭐 시트 탈거 후에 뭐 바닥, 천장 이런 트렁크 부분까지 정말 쾌적한 환경에서 운전할 수 있도록 상품화 있어서 완벽하게 하고 있는, 어, 차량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대쪽 역시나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네, 휠 당연히 내장 모두 복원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당연히 뭐 단차라든가 문콕, 스크래치 없는 모습 네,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가까이 계신 분들은 꼭 한번 내방해 주셔서 차량 상태 체크해 주시면 한층 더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고요. 정말 바쁘게, 아, 바쁘시거나 멀리 계신 분들은 홈서비스 많이 이용하고 계시니까 궁금한 점은 이 번호로 언제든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상태 한번 만나봤고요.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 열 상태 한번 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뉴 k9 이 세대 예, 전반적인 일 열 느낌이고요. 자, 이렇게 프리미엄 팩 옵션으로 정말 새들 브라운, 정말 퀄팅 나파 가죽 정말 멋스럽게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 쪽 보시면 마찬가지로 뭐 찍힘이나 이런 적 없이 너무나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부 쪽으로 보면 퀄팅에 봐도 새들 브라운으로 넘어가서 정말 전반적으로 너무 깔끔하다라고 예, 표현드리고 싶, 표현하고 싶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ambient, 이렇게 윈도우 스위치들. 자, 보시면 렉시콘사운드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당연히 고스도어 예, 되는 모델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트부 모습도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더라도 정말 뭐 쿠션 꺼짐이나 까짐 없이 너무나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자, 내부로 와서 한번 보시면, 자, 시동 예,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기아 최고급 세단답게 정말 진동 없이 시동 걸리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예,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하단부 쪽 내려와서 보시면 슈퍼비전 클러스터까지 너무 멋스럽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의 주행거리는 정확하게 칠만 구천육백칠십칠 킬로미터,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자, 신차 보증 오 년에 십이만 먼저 도량 기준 했을 때 정말 신차 보증 여유있게 남아있다라는 점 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핸들부 모습도 예, 너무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 핸들톤 자체도 새들 브라운으로 모두 되어 있어서 정말 실제로 보시면 너무 깔끔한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모니터 통해서 측후방 네, 한번 사각적 한 번 더 체크함에 있어서 안전 운행하는데 한 번 더 도움받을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자, 보시면 뭐 블루투스 및 음량 스위치들, 자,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예, 뭐 차선 이탈, 예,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어서 보험료 할인 혜택까지 한번 누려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네, 이렇게 깔끔한 센터 페이스 부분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자, 운전석 보조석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통풍 열선 삼 단계씩 가능하고요. 자, 하단부 쪽 내려와서 보시면 네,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고요. 자, 전자식 기어 레버 통합 디아이에스 버튼. 자, 후석 커튼은 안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열 넘어가서 보는 걸로 하고요. 자, 차키 네, 이상 없이 두 개 네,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후진 넣었을 때, 자, 어라운드뷰, 예, 정말 이렇게 터치 한 번으로 사각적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다는 것도 한번 검, 어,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네, 이런 디스플레이 부분도 너무 매끄럽게 잘 넘어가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자, 반대편 보시면 네, 정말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시트 모습만 보시더라도 너무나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렉시콘사운드, 자, ambient, 자, 정말 기분의 날씨 따라서 조명 뭐 강도라든가 색상 변경 가능하겠고요. 자, 또 하나의 옵션이죠. 자, 이렇게 썬루프까지 네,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정말 베스트셀렉션 투, 정말 풀 옵션급, 어, 차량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보시면 정말 렉시콘사운드, ambient, 썬루프까지, 예, 정말 이 차와 좋은 추억, 좋은 드라이빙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일 열 상태 한번 만나봤고요. 자, 이 열 한번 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열 상태 한번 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적인 이 열 느낌이고요. 자, 역시나 정말 넓은 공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도어 쪽 보시면 예, 마찬가지로 너무나 깔끔한 컨디션 네, 유지하고 있고요. 자, 물론 수동이지만 자, sunshade 커튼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시트부 모습, 자, 일 열보다도 한층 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당일 전 좌석 고스도어 예, 되는 모델입니다. 자, 실내로 와서 들어와 보면 야, 이렇게 음, ambient 예, 너무나 은은하죠. 너무나 깔끔한 컨디션 네, 유지하고 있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액정 통해서 온도 장치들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자, 보시면 네, 브이아이피 컬렉션 옵션으로 운전석, 보조석, 예, 통풍 열선 삼 단계씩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소모품 부분, 자, 후석 커튼 보시면 네, 이렇게 매끄럽게 정말 이음 없이 정말 작동 잘 되는 모습 네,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또 하나의 옵션이죠. 일명 리클라이너 기능. 예. 자, 정말 야간 운전, 아, 야간, 그 운전함에 있어서 네, 정말 교대로 장거리 운행하시거나 한 분은 편하게 휴식하면서 한 번 더 안전운행하는데 도움받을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정말 의전용으로도 예, 많이 찾는 차량이라는 점 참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ambient 너무 은은하게 들어와 있고요. 자, 보시면 삼 점 삼 터보 베스트셀렉션 투 모델입니다. 예, 정말 귀한 매물입니다. 자, 정말 풀 옵션급 차량이고요. 기본적인 옵션 플러스 썬루프까지 정말 다 들어가 있다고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 열, 이 열 상태 한번 만나봤고요. 자, 스펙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추천 차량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이구구 너의 구칠오일, 예, 당사가 백 퍼센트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예, 없다는 거 다시 한 번만 고지드리고요. 자, 더 뉴 k9 이 세대 삼 점 삼 터보 사륜 베스트셀렉션 투 모델입니다. 이십일 년 구월 등록 이십이 년형 모델이고요. 자, 주행거리는 약 칠만 구천 킬로미터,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차 보증 오 년에 십이만 먼저 도량 기준 했을 때 신차 보증 뭐 여유있게 남아있다라는 점도 꼭 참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외관, 어, 자, 색상은, 자, 외관은 디크로마 블루고요. 자, 내부는 프리미엄 팩 옵션으로 새들 브라운 퀄팅 나파 가죽 정말 조화롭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베스트셀렉션 투 최상위급 트립이기에 자, 프리미엄 팩, 렉시콘사운드, 브이아이피 컬렉션, 전자제어 서스펜션, 슈퍼비전 클러스터, 썬루프까지 예, 정말 풀 옵션급 차량입니다. 자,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정말 신차 보증 여유있게 남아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전반적인 컨디션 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은 디크로마 블루, 정말 실제로 보시면 정말 한층 더 스포티하고 고급스러운 느낌 네, 받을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자, 특히나 뭐 내부 정말 많이 찾으시는 네, 퀄팅 나파 가죽, 정말 새들 브라운 시트 장착되어 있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외관 광택 및 유리막 코팅 통해서 완벽하게 상품한 차량이고요. 자, 휠 내장 모두 완벽하게 복원 완료한 차량입니다. 자, 성능 면에서도 신차 보증 정말 여유있게 남아있기 때문에 정말 한 번 더 정말 안심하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까이 계신 분들은 정말 꼭 한번 내방해 주셔서 차량 상태 한번 체크해 주시면 한층 더 정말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고요. 멀리 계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홈서비스 예, 많이 이용하고 계시니까 네, 궁금한 점은 이 번호로 언제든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안심카 정말 대형 세단 전문입니다. 뭐 구입 및 대차, 저금리 할부, 전액 할부, 정말 중고차의 모든 궁금한 점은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정말 한층 더 정말 예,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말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자, 더 뉴 k9 이 세대 삼 점 삼 터보 사륜 베스트셀렉션 투 예, 신차가 약 팔천백만 원 정도 되는데요. 저희 안심카에서 정말 가성비를 더해 준비한 금액은요, 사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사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 끝까지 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귀한 베스트셀렉션 투 모델 찾고 계시다면 빠르게 선점해 주시면 저도 그만큼 정말 깔끔하고 시원한 진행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역시나 좋은 분들과 좋은 시간, 좋은 추억 만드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심카 구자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